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로마서 3장 7절에서 8절, 우리의 최선 그의 미쁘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마서 3장 7절에서 8절을 쉬운 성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 중에는 내가 거짓말을 해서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참되심이 드러난다면 오히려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데 왜 내가 죄인 취급을 받아야 됩니까? 라고 우기는 사람들도 있을 거라는 거예요. 이것은 마치 선한 결과를 얻기 위해서 악을 행하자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사람들은 우리가 그렇게 가르친다고 우리에 대해 비난을 하고 다닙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들은 정죄를 받아 마땅합니다 라고 말해요. 자, 이것을 쉽게 정리하면 이런 말입니다. 내가 거짓말하고 내가 죄 지으면 하나님이 영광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난 안 악한 거 아닙니까? 하나님께 쓰임 받은 거 아니에요? 난 죄인 취급 받을 이유가 없죠 라고 말하는 거고, 거기에 대해서 네가 그렇게 가르치잖아, 바울 네가 그렇게 가르치잖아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은 이렇게 가르친 적이 없어요. 이러한 맥락에서 오늘 세 인물을 좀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바로라는 인물이에요. 출애굽 때로 거슬러 가볼게요. 출애굽 당시에 바로가 애굽이 이스라엘 민족을 굉장히 노예로서 학대하고 괴롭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구원을 하기로 결정하시고 모세를 보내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시려고 하는데, 출애굽하려고 하시는데, 문제는 출애굽기 9장 12절에 이런 구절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옛날 버전에서는 강팍하게 하셨으므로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심과 같더라. 이게 무슨 얘기냐면, 모세가 저 이스라엘 백성 데리고 나갈게요, 우리 내 백성 돌려주세요 라고 하니까 바로가 뭐라 그러냐면, 내가 왜? 니네 하나님이 누군 난 본 적 없어. 건방지게 신인 나한테, 애굽의 절대 권력을 가진 나에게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지? 아니야 라고 바울이 계속해서 강팍하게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더욱더 괴롭혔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원인이 어디 있다고요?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 자, 그러면 하나님이 바로가 죄를 짓게 만드신 거 아닙니까? 라는 질문이 생긴다라는 거죠. 여기에 대한 답은 이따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인물입니다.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누구죠? 사울입니다. 다윗 아닙니다. 사울이었는데 이 사울이 길갈에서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교만하게 이스라엘 나라가 자신의 것인 것처럼 생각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을 사울에게서 거두시고 다윗을 왕으로 삼으시기 위해서 기름을 부으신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제 사울과 다윗이 만나게 되고 골리앗 사건을 거치게 되면서 사울이 다윗에게 정권에 대한 위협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사울에게 악령이 들어가서 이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죠. 그런데 성경에 재미있는 구절이 있습니다. 사무엘상 16장 14절에 보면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여호와께서 악령을 부리시는 거 아닙니까? 성경을 보면 여호와께서 악령을 부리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사울이 죄를 짓게 만드신 거 아닙니까? 질문이 많아지죠. 여기까지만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의 악함을 이용하시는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자, 한 군데 더 볼게요. 자, 이 장면은 어떤 장면이죠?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이 기도를 마치시고 내려오시던 길에 예수님의 제자 중 한 명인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넘기는 장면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가룟 유다의 배신이 하나님의 계획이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려면 가룟 유다가 필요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유다가 뭐래요? 의롭대요. 그런데 여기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마가복음 14장 21절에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사람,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않았으면 더 좋을 뻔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인자는 예언된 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십자가에 못 박히러 간다. 나는 그렇게 갈 거야. 그런데 나를 파는 사람은 그것과 상관이 없다. 차라리 안 태어나는 게 좋을 뻔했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좀 보겠습니다. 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의지와 인간의 의지의 관계를 알아야 되는데, 자, 바로를 먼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셨을까요? 성경대로면 하나님께서 강팍하게 하신 거 아닙니까? 완악하게 하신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악령을 부리셔서 사울에게 악령으로 괴롭게 하신 거 아닙니까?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의로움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위해서 가룟 유다를 사용하신 거 아닙니까? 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의지와 인간의 관계를 알아야 돼요. 모든 일에는 하나님의 의지와 인간의 의지가 100% 드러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도 100% 일하시고 인간도 100% 일하는 거예요. 자, 중요한 건 근데 뭐냐면 하나님은 인간의 의지를 존중하십니다. 아멘이시죠? 인간의 의지를 존중하세요. 그러나 인간의 의지를 초월하여서 그조차 사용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신 겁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내버려 두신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하나님께서 사울을 악령을 부려서 사울을 괴롭게 하신 것이 아니라 악령을 그냥 내버려 두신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것과 같습니다. 자, 여러분, 아이들이 이렇게 있어요. 아이들이 있는데 아이가 잘못된 길로 갈 때 보통은 아이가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지도하죠. 주의를 주잖아요. 그런데 이 아이가 계속해서 반복하면 어떻게 합니까? 네가 알아서 해. 네가 알아서 해. 이러면 이 아이를 완악하게 한 겁니까? 이 아이가 잘못하게 한 겁니까? 아니면 이 아이의 의지를 그냥 의지대로 행동하도록 내버려 둔 겁니까? 의지대로 하도록 내버려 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바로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완악하게 하신 게 아니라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그냥 내버려 두신 거예요. 악령을 부리셔서 사울을 악하게 한 게 아니라 사울이 악령에 괴롭게 하도록 하나님께서 그냥 내버려 두신 거예요. 유다의 마음에 사탄이 들어갔지만 하나님이 사탄을 이용하셔서 유다의 마음을 예수님을 팔도록 하신 것이 아니라 그 사탄이 유다의 마음에 들어가도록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 두신 겁니다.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자, 따라해 볼까요? 예정과 유기. 유기는 뭐냐면 하나님이 내버려 두시는 수동적 행위예요. 자, 이 유기란 뭐냐면 이런 것과 똑같습니다. 자, 여러분이 마트를 가셔서 여러분이 라면을 사실 거예요. 마트에 가면 라면이 많이 있어요. 신라면, 진라면 순한맛, 진라면 매운맛, 진라면 중간 매운맛, 또 뭐 이렇게 뭐 안성탕면, 뭐 너구리 우동 뭐 이런 게 쭉 있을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어떤 라면 선택하시겠어요? 진라면 선택하실 거예요? 그러면 신라면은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신라면은 선택 안 한 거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예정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우리를, 저를 선택하신 거예요. 그러면 선택 안 한 사람들은 하나님이 그냥 버리신 겁니까? 그냥 선택을 안 하신 거예요. 그게 유기예요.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유기하신 것을 우리가 악하다고 해야 돼요? 아니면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신 것에 감사해야 돼요? 하나님의 선택에 감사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이것이 예정과 유기, 정확하게 말하면 예정만 이야기한 건데 인간이 악하다 보니까 자꾸 유기의 관점에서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다시 한번이요. 하나님은 그냥 악한 마음을 가지도록 내버려 두신 거고, 반대로 선택한 우리들은 악한 생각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분의 미쁘심을 따라 인도하신단 말이에요. 우리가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신단 말이에요. 우리는 여러분, 우리 죄 짓습니까? 안 짓습니까? 죄 지어요. 조금 지어요? 많이 지어요. 죄 많이 짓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죄를 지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의 죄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그분의 구원을 완성하신다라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잘해서입니까? 아니란 말이죠. 하나님이 의로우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미쁘시기 때문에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심은 선하심대로, 인간의 악함은 인간의 악한 대로 바라봐야 되는데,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냐는 거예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여러분 말씀대로 잘 사세요? 못 살잖아요. 그럼 말씀대로 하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자, 지금부터 보겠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기를 바라며 최선을 다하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 작정을 따라 우리의 최선을 사용하시는 미쁘신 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런 거예요. 유다가 예수님을 안 팔았어요, 만약에. 그럼 예수님 십자가 못 지시겠네요? 그렇죠. 다른 사람을 통해서든 어쨌든 지신단 말이에요. 십자가의 과업을 이루신단 말이에요. 왜냐면 당시에 예수님 죽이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예수님 죽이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유다가 거기에 숟가락 얹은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바로가 없었어요. 그러면 출애굽 못했겠네요? 그렇죠. 어떻게든 출애굽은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드러난단 말이에요. 그런데 굳이 바로가 거기 낄 필요가 없어요. 중요한 건 뭡니까? 하나님은 인간의 이러한 선함과 악함 모두를 인간의 의지 자체를 초월해서 그것을 사용하시는 분이에요. 다 하나님의 그것 안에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못 생각하는 게 뭐냐면, 자, 여러분, 대한민국 국가대표가 축구 경기를 해요. 그런 분들 계시죠. 아, 내가 보면 꼭 지더라. 내가 보면 축구를 꼭 이긴 적이 없어. 그러면 그분이 축구를 안 보면 늘 이깁니까? 아니에요. 그분이 축구를 보면 늘 져요? 그것도 아니에요. 다 잘못된 거예요. 그것과 상관없이 축구 이기고 지고 한단 말이에요. 응원에 영향이 없어요. 그런데 내가 응원에 참여한 거고, 응원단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어쨌든 사용해서 이렇게 뭐 우리가 이만큼 응원하고 있어요. 더 드러내는 거죠. 하나님이 그러신다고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데는 죄송하지만 여러분 영향 눈곱만큼도 없어요. 그런데 그분이 여러분이 그렇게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시는 걸 기뻐해 주신단 말이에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여러분, 어제 그저께 이제 요즘 하윤이가 자꾸 뭘 하냐면요, 기차 그리재요. 아빠 칙칙폭폭 기, 아빠 칙칙폭폭 기, 그림을 같이 그리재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그림을 잘 그릴까요? 하윤이가 같이 그리는 게 더 잘 그릴까요? 아빠 혼자 그리는 게 훨씬 잘 그리죠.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얘가 그림을 그리는데 끼나 안 끼나 별로 영향이 없어요. 그런데 굳이 지가 아빠 손을 잡고 그림을 그려야겠다는 거죠. 그러면 이 아이가 제가 그림을 그리는데 영향을 미칩니까? 안 미칩니까? 안 미쳐요. 그런데 지도 여기에 참여했다고 기쁘고 저도 아이랑 같이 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 하윤아, 아빠랑 그림 같이 그리니까 좋지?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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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이거 여러분 아시잖아요. 막 이렇게 다리는 좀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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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한단 말이에요. 그거 보려고 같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뭘 하시든 하나님한테는 별로 <laughs> 영향이 없어요. 진짜 죄송하지만 여러분 영향력 1도 없거든요. 그런데 그분이 여러분의 동참을 기다리신다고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아, 내가 이거 선택 한번 잘못해가지고 하나님한테 누가 되면 어떡해. 목사님, 그래서 제가 뭐 선택도 못하겠고요, 뭐도 못하겠고요, 아우, 어떡해요 정말, 이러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의 그것조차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이루시는 분이에요. 그분의 작정을 따라 우리의 최선을 사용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뭐만 하면 되냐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노력하면 돼요. 혹여라도 그게 잘못된 선택이면 어때요? 내가 잘못된 선택을 해서 그런 겁니까? 아니에요. 내 선택을 존중하시고 그것을 통해 더 선한 일, 그분의 선한 계획을 따라 나를 이 더 좋은 길로 인도하실 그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내가 조금 잘못된 선택을 한다고 해도 그것이 우리에게 기쁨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조차 우리에게 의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상기야, 네가 이렇게 같이 해서 내가 이거 했다. 우쭈쭈쭈쭈쭈 해주시는 거죠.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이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따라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하나님의 미쁘심을 신뢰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이 미쁘심을 신뢰함으로 자신 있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아, 내가 이거 하는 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지 모르겠어. 영광이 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한 마음만 있다면 모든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줄 믿으시고 그분의 기쁘신 뜻을 따라 살아가기를 힘쓰는, 적극적으로 기쁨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